안녕하세요. 행복씨앗입니다. 오늘도 우리 시장에서 상한가 간 종목들을 찾아서 수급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먼저 주의사항을 말씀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. 상한가 매매를 특별히 권하지 않는데 이렇게 분석해 드리는 것은 투자자 주의 환기 차원에서 다뤄드리는 겁니다. 요 주의사항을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본격적인 분석 이전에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시장에서 상한가 간 종목은 내츄럴엔도텍, 삼성출판사, 씨유메디칼 이 세 종목이 있습니다. 나머지 종목들은 우선주 그리고 상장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일단 분석해서 제외를 했습니다. 자, 내츄럴엔도텍이 오랜만에 상한가 갔습니다. 굉장히 오랜만에 갔어요. 예전에 이 종목이 9만원까지 갔던 종목인데 지금 4,000원대까지 떨어져 버렸어요. 일단 이 종목의 현금 흐름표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. 내츄럴엔도텍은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적자를 계속 내고 있습니다. 이익을 낸 적이 별로 없어요. 그리고 최근에는 회사의 자산들 팔아서 지금 회사 운영에 보태서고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. 그리고 당기순이익은 계속 적자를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. 따라서 오늘 특별히 상한가 갈 이유가 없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재무적인 상태를 보더라도 특별히 매수할 만한 이유는 일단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. 공시와 뉴스를 잠시 살펴보면은 다음과 같습니다. 특별히 예전에 2019년도 8월 26일 날 중국 홈쇼핑 시장에 진출했다는 말이 있고요. 그 이외에 특별한 뉴스가 일단 없고요. 기업 관련 공시를 보더라도 전환사채가 계속 발행되고 있고 공매도 관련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고 이런 거 제외하고 나면은 특별한 내용이 없습니다. 따라서 오늘 이 종목이 상한가 갔다고 해서 마땅하게 추격 매수할 만한 그런 이유가 없는 종목입니다. 일단 이 종목은 주의 종목으로 일단 정리해 놓도록 합시다. 그 다음으로 삼성출판사인데요. 삼성출판사 같은 경우는 재무상태가 뭐 그렇게 나쁘지 않은 회사인데 일단 그 차트 모양을 봐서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죠. 이렇게 급등했다가 급등했다가 급락하는 이런 패턴을 가진 종목들은 세력들이 성질이 더러운 놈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접근하지 않는 게 좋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뭐 급등했습니다만은 이 다음에 계속 올라갈지 예전과 같은 패턴으로 떨어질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이 종목은 조금 주의하는 게 좋겠어요. 일단 현금 흐름표 먼저 살펴보고서 수급 분석 살펴보도록 합시다.
삼성출판사 현금 흐름표는 상당히 괜찮습니다. 수익을 계속 내고 있고요. 최근에 수익이 엄청 많이 늘었습니다. 이런 수익을 볼 때는 충분히 상한가 갈만하다 볼 수 있습니다. 물론 저 예전 분기입니다만은 이게 계속 연속적으로 날지 안 날지는 이번에 좀 보긴 봐야 되는데, 일단 주가가 나쁠 이유는 일단 없어요. 그리고 투자도 계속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. 재무적으로도 상당히 빚을 갚아가는 최근에 괜찮은 상태이고, 단기순이익도 이렇게 꾸준히 나고 있는 상당히 재무적으로는 상당히 괜찮은 회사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관련해서 일단 공시라든지 뉴스 같은 거 잠시 살펴보면은, 일단은 현금 배당 주는 회사입니다. 회사가 재무 상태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현금 배당을 계속 주고 있고요. 지금 오늘 상한가 간 이유를 찾아보니까 지금 뉴스에서는 별 다른 내용이 없는데, 그래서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봤어요. 검색을 해보니까 미국에서 책이 잘 팔린다고 합니다. 미국에서 유아교육 콘텐츠 브랜드 핑크퐁의 동료 상어가족 공연이 미국 북미 지역 투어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다 그래요. 그래서 매출이 늘어날 것으로 기대되어서 일단 삼성출판사 주가가 올랐다고 합니다. 한번 차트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 실적이 뒷받침될 것 같으니까 그 기대감으로 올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. 자, 수급 분석표 잠시 봅시다. 수급 분석표를 보면 여러분들이 이 종목은 그래도 나쁜 종목은 아닙니다. 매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. 종목인데 지금 상한가를 보낸 이 주체 세력이, 이 세력들이 요 개인 투자자들이죠. 개인 투자자들이 매수를 해서 이렇게 상한가 안 갔습니까? 오히려 세력들은 이 기회를 이용해서 팔고 있습니다. 그죠? 세력들은 이 기회를 이용해서 다 팔고 있어요. 개인 투자자들은 미국에서 잘 된다니까 기대감에 이렇게 샀는데, 사실 이 종목이 정말 좋다면은 이 세력들이 계속 사겠죠. 그러니까 세력들이 이렇게 외면하는 종목들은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. 이 종목은 기존에 들고 있었다라고 하면 차익 실현의 기회로 한번 삼아 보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어요. 다음은 씨유메디칼이라는 종목입니다. 씨유메디칼이라는 종목도 오늘 상한가 갔습니다. 상한가 갔는데 이 상한가가 조금 수급적으로 보면 특이해요. 일단은 수급 분석표를 보면 텅 비어 가지고 매매를 하면 안 되는 종목이라 볼 수 있어요. 그런데 오늘 상한가 간 이유가 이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기타 외인이 받았습니다. 기타 외인이라고 하면 그냥 외국 국적을 가진 그냥 외국인 개인이다 이 말이다 보면 돼요. 요 물량을 받아서 그대로 싹 위로 상한가 쳐 올렸는데 이 외인이 왜 작업을 하는지는 일단 모르겠어요. 일단은 회사 사정을 조금 더 살펴봅시다. 살펴보면은 씨유메디칼도 뭐 그렇게 나쁜 회사는 아닙니다. 예전에 한 2011년도부터 14년도까지는 참 좋지 않았는데 그 이후 이 정도 뭐 재무 상태로 보이는 건 일단 괜찮아요. 그리고 최근에 직전 분기 보면 약간 수익을 냈고요. 그리고 투자가 상당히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진행되고 있고, 근데 문제가 되는 것이 이 재무적인 문제가 있습니다. 이 돈을 많이 빌리는 것 같아요. 이게 유상증자 아니면 저 사채 부분이거든요. 근데 회사가 이렇게 당기순이익을 못 내는 게 문제죠. 일단은 영업활동으로 돈을 버는데 투자를 계속 진행하다 보니까 당기순이익을 계속 못 냈어요. 그러다 보니 재무적으로 지금 돈을 조달했는데 유상증자 아니면 사채 발행인 겁니다. 그러면 회사를 한번 살펴봐야죠. 일단 의심이 되는 부분은 특별한 이슈가 없는데 이렇게 올랐다 손 치면 저 사채 발행하는 애들이 장난쳤다 볼 수 있죠. 일단 보면은 그 재료는 중국 로봇 시장 진출했다는 소식으로 상한가를 일단 갔습니다. 수술 로봇이 다빈치, 글로벌 강대 다빈치의 도전장을 냈다, 뭐 하여튼 로봇을 중국에 수출했나 봅니다. 보면은 공시를 보면 근데 별로 좋진 않아요. 여기 보면은 전환사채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. 전환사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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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환사채 계속 나온다는 것은 제가 추정컨대요. 이 현금 흐름표를 보고서 이 재무적으로 돈 빌린 거, 그리고 로봇 뭐 시장 진출했다 저런 재료는 얼마든지 낼 수 있어요. 뭐 저 재료는 뭐 그렇게 뭐 중요한 재료는 아니고, 또 수급적으로 봤을 때 세력들이 접근하는 종목이 아닌데 이 개인들의 물량을 요 기타 외인이 받았다면 제가 볼 때는 저 전환사채 발행한 사람들이 좀 비싸게 팔아먹어서 돈 회수하려고 주가를 들어 올리는 것 같습니다. 지금 그렇게 만약에 본다면 이 종목은 지금 상황으로 봐서 좀 더 연상이라든지 뭐 내일 당장 아니더라도 몇 번 갈 수 있다고 봐야죠. 몇 번 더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고 봐야 되는데, 일단 또 제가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해서 추가 매수하면 안 돼요. 일단은 제가 추정컨대 그래요. 현금 흐름표를 보고, 그리고 회사 공시를 보고, 뭐 재료야 저런 거 얼마든지 낼 수 있기 때문에 볼 수 있는데, 또 그리고 개인들의 물량을 기타 외인들이 저렇게 떠나가서 떠올렸기 때문에 저 기타 외인을 이용해서 나중에 개인이 받을 때쯤 되면 물량을 떠넘기지 않을까, 일단 그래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주가를 인위적으로 좀 부양시키는 느낌이 있다, 이렇게 보는데, 일단 이 종목도 예전에 보면 이런 경험들이 많죠. 올라갔다가 올라갔다가 위에서 쭉쭉 팔아내리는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제가 보면 전부 다 이 장난치는 애들이거든요. 제가 볼 땐 그래요. 이 종목 지금 마땅하게 들어올 이유가 없어요. 지금 단기 순이익을 계속 적자 보고 있는데 누가 들어와요? 그리고 수급 분석표 상으로도 세력들이 보면 접근하지 않기 때문에 이 종목도 조금 주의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세 종목 보여드렸는데, 내츄럴엔도텍은 일단 택도 없고, 삼성출판사 같은 경우는 나름 회사는 괜찮은데 주가를 들어 올린 세력들이 이 개인 투자자들이라서 일단 조심해야 되고요. 씨유메디칼 같은 경우는 오늘 이 기타 외인들이 개인 물량 더 받아서 이 주가를 부양한 것으로 봐서 사채 발행한 애들이 장난치려고 하는 것 같으니까 주의가 필요하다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